안녕하세요. 난초바라기입니다. 오늘은 난초 부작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처음 해보는 거라 조금 서투르더라도 이해해 주시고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준비물을 소개합니다. 이름표, 굴피, 가위, 철사, 실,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 난초, 마지막으로 수태가 있습니다. 아, 엄마에게 혼나지 않으려면 꼭 깔판도 준비하는 것 잊지 마세요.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까요? 먼저 수태를 돌돌 말아 한 움큼 쥐고 그 위에 난초를 올린 다음 굴피에 얹어줍니다. 그리고 움직이지 않도록 실로 잘 감아줍니다. 한 번으로 잘 고정이 안 되어서 여러 번 감아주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철사를 끼워주면 완성입니다. 난초의 상태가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행히 아직까지는 별 이상이 없어 보입니다. 난초야, 아프지 말고 건강하게 잘 자라자. 이상 난초바라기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안녕히 계세요.